안녕하세요. 핏114입니다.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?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은 하체에 대한 운동입니다. 체계적인 운동으로 하체를 탄력 있는 근육으로 만드시면 하체 비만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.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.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Overhead Dumbbell Split Squat 동작이 되겠습니다. 이 동작은 말 그대로 overhead, 양손으로 덤벨을 들고 팔을 어깨 위로 곧게 뻗어 올려서 split squat 동작을 하는 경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. 역시 이 경우는 허리와 등을 곧게 펴서 하는 효과를 가져오고요. 또 덤벨의 중심이 우리 신체 가장 윗부분에 있다 보니까 우리 신체 밸런스, 다시 말해서 균형을 잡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하체 또 복부에 더 많은 강한 힘을 주고 균형을 잡아야 되거든요. 그 균형을 잡은 상태에서 또 split squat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응용 동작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여러 신체 부위에 운동이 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.
와우, 오늘 힘드셨죠? 이제 회원님이 혼자 5세트 반복해보세요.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. 화이팅!